할렐루야! 2020년 10월 12일 메시지 묵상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46장 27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고 네 자손들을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야곱이 돌아와 평화와 안정을 얻을 것이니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예레미야서는 묵상하는 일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내용이 너무 깁니다. 우리 <laughs> 내용이 너무 긴 것은 책을 보다가도 좀 질리고 포기할 때가 많이 있는데 이 예레미야서가 내용이 좀 깁니다. 그래서 묵상을 좀 하다 보면 이 말이 저 말 같고 저 말이 이 말 같고 해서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도대체 이해가 잘 안 되고 이걸 또 왜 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 내용만 잘 알고 묵상을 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레미야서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아멘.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바벨론의 침략이 무서워서 이집트로 도망을 갔지만 결국 이집트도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천하무적일 것 같았던 이집트도 새로운 강자인 바벨론에게 망한 것입니다. 인생에 영원한 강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인생에 영원한 강자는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구원은 죽음이나 고통에서 건짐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의지했던 대상이 사라지면 사람은 두렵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요즘 우리가 의지했던 누군가가 사라지거나 또 의지했던 회사가 문을 닫거나 의지했던 일들이 잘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십니까? 자, 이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가 온 것입니다. 한 번은 실수이지만 두 번은 실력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섬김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은 아닙니다. 마음만 다치고 낙담만 찾아올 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결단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